안녕하세요 형님들, 토토분석사무소 토분사입니다. 네, 오늘 칠월 이십팔일 월요일자입니다. 경기 일도 없습니다. 지금 손가락만 빨고 있었는데요. 아, 가만히 있을 수 없습니다. 지금 최근 네, 구독자분들 새로 많이 들어오시고 조회수도 많이 늘고 있는데요. 어, 이때 또 제 방송을 봐야 되는 이유 또 설명 한번 드려야죠. 네, 이전에 한번 방송했던 내용이긴 한데 네, 새로 오신 분들을 위해 한번 다시 영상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제 배당 어, 데이터를 이용해야 되는 이유에 대한 설명입니다. 결론적으로. 자, 한번 영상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프로토 배당률의 재발견, 프로토 적중 확률 올리는 법입니다. 자, 어떻게 해야 올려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초반에는 네, 간단한 개념 설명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바로 넘어가셔도 됩니다. 자, 아시는 분들은 다 배당 아시죠? 자, 저희가 일 점 칠 배 베팅했을 때, 천 원 베팅했을 때 얼마 받습니까? 천칠백 원 받죠. 즉 칠백 원의 수익 받습니다. 즉 이 배당이란 베팅했을 때 수익 배율 뜻합니다. 하지만 배당에는 네, 이것만 있는 게 아니죠. 단순한 숫자가 아니고 이미 예측이 반영돼 있습니다. 이 배당은 어떻게 정하냐? 자, 전문 오즈메이커들에 의해서 정밀한 분석을 통해서 결정되죠. 그리고 이러한 배당, 프로토 배당은 또 이 해외 배당에 그리고 자체 분석과 환급률까지 반영해서 네, 최종적으로 배당이 결정됩니다. 이 환급률 뭘까요? 아시는 분은 다 아시겠죠? 자, 환급률은 자, 베팅업체 이윤을 위해서 자, 베터들에게 나머지 떼고 돌려주는 비율을 뜻합니다. 자, 예를 들겠습니다. 자, 피나클 같은 경우에 어, 여기 제일 대표적인 해외 베팅 업체입니다. 상당 완전 유명하죠. 자, 보통 일 점 구오에서 일 점 구오로 줍니다. 어, 물론 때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보편적으로 한 이 정도 줍니다. 그래서 환급률, 이때 환급률은 구십칠 점 오 퍼센트, 마진 이 점 오 퍼센트만 떼고 나머지 베터들에게 돌려준다는 뜻입니다. 뭐 상당히 혜자롭죠. 이거는 <laughs> 뭐 자기들 이 점 오 퍼센트 먹고 다 떼준다는 건데, 하지만 저희 한국의 유일한 네, 합법적인 베팅 업체 배트맨 프로토 현재 일 점 칠육칠육이죠. 환급률 팔십팔 퍼센트입니다. 마진 십이 퍼센트 떼고 저희한테 줍니다. 사실 하, 어떻게 따지면 진짜 너무 사악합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죠. 네, 합법적인 곳이 여기밖에 없기 때문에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환급률 공식 참조, 참고하시고요. 자, 이 환급률은 근데 예, 프로토 연도 그리고 회차에 따라 다릅니다. 팔십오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변동되기도 해요. 예를 들어 뭐 일 점 칠이 대 일 점 칠이도 있었고요. 뭐 일 점 칠팔 대 일 점 칠팔도 있었습니다. 네, 때에 따라 다릅니다. 네, 이렇게 개념들 이해해 주시고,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배당률 보겠습니다. 자, 배당률이란 건 저희가 지금 아까 말씀드린 일 점 칠육, 일 점 칠육 봤을 때 환급률 팔십팔 퍼센트죠. 적중 확률을 보면 이 배당은 오십 대 오십입니다. 동배잖아요. 네, 동배니까 오십 대 오십이죠.
네, 네, 정배 역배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 점 육이 대 일 점 구삼 배로 볼게요. 정배 역배죠. 자, 팔십팔 퍼센트 기준일 때 이 육 점 일 점 육의 적중 확률 오십사 점 삼 퍼센트, 그리고 일 점 구삼은 사십오 점 칠 퍼센트입니다. 즉 일 점 육이 배당에 베팅했을 경우에 이 배당 적중 기대 확률 값, 네, 이 배당이 적중 확률이 얼마나 될까 봤을 때 오십사 점 삼 퍼센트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네, 실제 그럴까? 자, 궁금증이 생기죠. 실제 일 점 육이에 저희가 베팅했을 때 정말 오십사 점 삼 퍼센트 확률이 나올까? 아니니까 제가 만들었겠죠, 영상을. 네, 다음 보겠습니다. 아이고, 네. 자, 제가 배당 데이터 보는 이유 설명드린다고 했습니다. 자, 실제 데이터에 넣어봤습니다. 자, 야구 언오버 기준점 육 점 오, 육 점 오면 일 야 정도 되겠죠. 일 야 오, 아, 육 점 오에 언더 일 점 육이 오버 일 점 구삼 배당 데이터를 넣어봤을 때 이 현재 아까 봤을 때 배당 적중 확률 언더 일 점 육이는 오십사 점 삼 퍼센트, 그리고 오버는 일 점 구삼 사십오 점 칠 퍼센트가 돼야 됩니다. 하지만 네, 넣었습니다. 육 점 오에 일 점 육이 오 년 자료 기준이었고요. 경기수 만 하나에 적중 십칠, 열일곱 경기 사십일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근데 일 점 구삼은 스물네 경기 적중 오십팔 점 팔 퍼센트입니다. 어, 오십사 점 삼 퍼센트가 돼야 되는데 이거 뭐, 뭐지? 사십일 점 오 퍼센트가 나오네? 그리고 사십오 점 칠 퍼센트로 일 점 구삼 배가 더 적게 나와야 되는데 오십팔 점 오 퍼센트가 나오네요. 자, 최근 기준 더 두드러지죠? 네, 열여섯 경기면 적지 않은 경기입니다. 올해만 따졌을 때 네 경기 빼고 다 열두 경기가 일 점 구삼 적중입니다. 칠십오 퍼센트 확률이에요. 오, 이거 언더 가는 거 맞나요? 언더가 일 점 육이 적중률이 원래 더 높아야 되는데 오버 적중 확률이 더 높게 나옵니다. 결, 자, 실제적으로 봤을 때. 어, 그러면 이거 언더 가는 게 마, 맞을까요? 이거 배당이 일 점 구삼이 훨씬 좋은데 적중 확률도 더 높은데? 어, 그렇죠. 이거는 오버 쪽 보는 게 훨씬 유리하죠. 배당으로 봤을 때. 자, 그리고 여기에 추가로 되는 개념이 기대수익값이란 개념입니다. 네, 기대수익값 개념. 자, 기대수익값은 저희가 장기적으로 베팅, 투자했을 때 나오는 수익을 의미합니다. 보통 일을 기준으로 갑니다. 일을 기준으로 네, 일일 때 본전치기라는 겁니다. 그리고 일보다 작을 때는 장기적으로 투자했을 때 마이너스가 된다는 뜻이고요. 일보다 클 때는 플러스가 난다는 개념입니다. 자, 그랬을 때 저희가 일 점 구삼 배 장기적으로 투자했을 때 기대수익값 일 점 일삼 플러스 쪽으로 네, 영 점 일삼 더 플러스 되는 거죠. 그래서 강추입니다. 오버 쪽 무조건 투자하면 수익은 장기적으로 나는 구조다. 최근은 더 심하죠. 일 점 사사입니다. 오버 강추죠. 그래서 이 기대수익값 개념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투자했을 때 무조건 수익 나는 구조로 가는 게 훨씬 유리하죠.
물론 이 기대수익 값은 네, 제가 이제 사례를 모을수록 이제 뭐 언더 쪽으로 더 쏠릴 수도 있는 거긴 하죠. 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만 현 시점 기준으로는 오버가 무조건 유리하다. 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봤을 때 저희가 배당 일 점 육이 대 일 점 구삼 있을 때, 어? 언더 쪽, 어, 괜찮네. 일 점 육이 정배에다가, 어, 상황도 이쪽이 훨씬 유리해 보이네? 라고 가는 게 맞겠습니까? 이 기록을 모르시면 일 점 육이 배 갈 확률이 높죠. 하지만 결과적으로 일 점 구삼 배, 배당도 훨씬 좋고 적중확률도 훨씬 높고 기대수익값 무조건 수익 나는 구조인데 오버는 무조건 가야 되는 구조죠. 네, 그래서 배당 데이터를 꼭 봐야 된다. 그리고 현재 이 배당 데이터 그리고 이 배당이 더 유리하다는 전제 조건 안에서 자, 현재 흐름, 어, 최신 전적 그리고 <clears throat> 선발 투수까지 다 확인하고 네, 베팅 하시는 게 가장 유리하다. 이렇게 설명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 최종적으로 자, 토토분석사무소는 다년간의 데이터를 참고하여 해당 배당값에 대한 실제 적중 확률을 비교 분석합니다. 그리고 보다 좋은 배당값 직전에 보셨죠? 어떤 값이 좋은지 다 자동화 시스템으로 나오게 돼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상대 전적, 전, 최근 경기력, 이거 선발 선수 모두 함께 분석해서 최적의 픽을 도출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야구만 하고 있지만 축구 그리고 느바 시즌에는 야구, 농구까지 해가지고 다 비교 분석해 드릴 예정입니다. 고로 토분석 꼭 참고하셔서 좋은 수익 얻길 바랍니다. 네, 어떻게 보면 네, 확률 통계를 통해서 최대한 유리한 조건에서 싸울 수 있는 겁니다. 배당 조건이 훨씬 유리한 네, 픽에서 어, 추가 자료도 추가해가지고 와, 이거는 진짜 최적의 픽이다. 물론 미적, 어, 미적될 수도 있죠. 하지만 최, 최대한 유리한 조건에서 싸우는 거기 때문에 적중 확률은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상 오늘 토토 분석, 토토 분석 사무소, 네, 제 방송을 봐야 되는 이유를 이렇게 간략하게 설명드렸고요. 혹시나, 어, 추가적으로 제 엑셀 데이터가 어떤 식으로 이제 돌아가는지도 간략히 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어, 제 첫 영상에 좀 설명드렸는데 사실 보신 분이 많이 없을 거예요. 조회수가 워낙 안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일단 방송, 네, 이런 설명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추가적으로 엑셀 좀 보시고 싶으신 분들, 어, 좀 복잡하기 때문에, 어, 필요 없으신 분들은 그냥 끄시면 됩니다. <laughs> 자, 더 보시고 싶으신 분들, 네, continue 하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이어서 한번 엑셀, 네, 네, 배당 데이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항상 방송 드리는 화면이죠. 자, 이러한 화면을 어떤 데이터 토대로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자, 일단 다년간의 기록은 다 모았습니다. 자, 일단 이천이십일 년이죠.
네, 회차 시작했을 때 이십사 회차부터 팔십육 회까지 야구 기록이었고요. 어, 샘플 수 한 이 정도 됩니다. 자, 자료들을 다 핸디캡, 승, 핸디캡, 언오버 다 해서 어, 옆에 보시면 다 요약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아까 환급률 설명드렸는데 환급률이 뭐 때에 따라 다 다르다고 했죠. 근데 저희 지금 현재 환급률 기준으로 다 통일돼서 비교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팔십칠 퍼센트 환급률들은 다 팔십팔 퍼센트로 다 이렇게 배당을 통일시켰습니다. 통일된 상태에서 비교를 해야 말이 되죠. 자, 그래서 그 기준으로 옆에 이제 쭉 보시면 승패 그리고 핸디캡 언오버 다 지금 이렇게 네, 다 자료를 수집했습니다. 물론 자, 이 결과도 다 이 결과값 다 홈패 홈패 이런 거 다 일일이 네, 수식을 넣으면서 다 분석을 했습니다. 상당히 좀 오래 했죠, 작업을. <laughs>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일 년, 이 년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그때는 다행히 팔십팔 퍼센트 환급률이었고요. 자, 이천이십사 년 그리고 올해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렇게 최근 경기 팔십육 회차까지 네, 업데이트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추가되, 추가적인 네, 정보가 들어오면 제가 여기 추가 업데이트를 하고 있고요. 만약 없는 데이터가 네, 들어온다 그러면 자동으로 음영 표시까지 떠가지고 제가 놓치는 경기가 없도록 하나하나 네, 분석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이 경기를 뭐 대충 이렇게 넣어서, 자, 똑같은 경기인데 얘를 지금 여기 배당 없는 일 점 일삼을 넣는다. 자, 이 노란 음영이 바로 뜨죠. 없는 배당이기 때문에 노란색으로 뜨서, 떠서 제가 아, 여기 없는 배당이구나, 절대 놓칠 수 없게 이렇게 시스템화 해놨습니다. 요거 삭제하고, 네. 자, 그리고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자료를 모은 걸 총 합산을 합니다. 예, 합산을 총 합니다. 승패 총합, 핸디캡 총합, 언오버 총합 다 모아가지고 네, 결과론적으로 이 값을 다 땡겨올 수 있게 이렇게 세팅해 놨기 때문에 네, 이제 자동으로 제가 여기 데이터 뭐 배당만 기준점 그리고 입력하면 바로 추천값이 뜨게 돼 있습니다. 어, 작업하는데 상당히 오래 걸리긴 했습니다. 자, 와이즈 토토에도 네, 어, 이 배당값에 대한 확률은 보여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알기로 이 기준점에 대해서 정확히 구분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이 최근 경향까지 세세하게 살필 수는 없죠. 그래서 꼭 재방송 보시면서 아, 진짜 이 배당이 얼마나 좋은지 꼭 네, 분석에 같이 참고하셔가지고 네, 최종 픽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토토분석사무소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